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통하여 함께 살펴볼 주제는 평강을 주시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음은 제자들에게는 그 어떤 충격보다 벗어날 수 없는 충격이었습니다. 두려웠고 떨렸습니다. 자신들도 예수님과 같이 될지 몰라 겁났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한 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함께 있지 않으면 도저히 이 상황을 벗어날 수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환호와 환희가 넘쳐날 듯 했지만 아직 예수님을 보지 못한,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제자들은 여전히 불안했습니다. 그것이 진짜인지 거짓인지 확인할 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평강을 전하십니다. 샬롬을 전하십니다. 그제서야 그들의 마음에 평강이 찾아옵니다. 평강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때 이루어집니다. 이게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야 평안합니다. 그리고 평강이 찾아와야 사명도 받을 수 있고 세상으로 파송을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흔들립니다. 넘어집니다. 계속 뒤를 돌아보게 됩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에 집중하지 못하고 앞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표대로 걸어가야 하는데 계속 주변 소리에, 세상의 시선에 멈춰버리게 됩니다. 작은 소리에도 걱정하고 근심합니다. 이것은 마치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 물을 걸었을 때와 같습니다. 예수님만 바라보면 그 주변에서 폭풍이 몰아치든 파도가 거세게 몰아오든 상관없습니다. 주님만 바라보면 평안하기 때문입니다. 물 위를 걷는 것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주변을 바라보면 즉시 자신의 상황과 환경 속에서 두려워합니다. 무서워하고 근심하고 걱정합니다. 그렇게 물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장 중요한 것은 부활의 주님이 주시는 평안, 샬롬을 만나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가 영원히 흔들리지 않도록, 두려워하지 않도록, 근심하고 불안해지지 않도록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십니다. 예수님의 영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마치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숨을 내주셨던 것처럼 부활의 주님을 만난 우리에게 성령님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여전히 걱정되고 두려운 일들이 넘쳐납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 불안하고 근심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전혀 예측하지도 못하고 알아보지도 못하는 인생들이니까요. 그럼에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주시는 평안, 평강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벗어난 죄된 인간은 누구나 불안합니다. 죄를 지었던 가인의 첫 번째 반응은 걱정이었고 염려였습니다. 하지만 부활의 주님을 만난 존재는, 성령으로 거듭난 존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평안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니까요. 그것이 부활의 주님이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선물입니다. 그 선물이 오늘 우리에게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어지럽고 정리되어 있지 않으며 혼란하고 질서가 무너진 세상 가운데서도 언제나 평안이 넘치는 불꽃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